안녕하세요. 아킬레스 파열된 날이 이제 4월 3일인데 정확하게 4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15주 차부터는 사실 뭐 극적으로 좋아지는 부분은 없고 정체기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걷는 거리를 늘리려고 노력 중인데 퇴근길에 걸을 수 있는 만큼 걸어오고 이제 힘들다 싶으면 지하철로 갈아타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당산역 쪽인데 보통 효창공원역까지 약 7km, 8km 정도 걷고 있고 날씨가 안 좋거나 이제 통증이 심하면 걸어오지 않고 이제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오고 있습니다. 8월은 집까지 걸어오는 게 목표예요. 이제 집은 동대문인데 총 이제 14km에서 16km 정도 거리입니다. 그래서 걷는 거리를 좀 늘리는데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걷는 운동 자체가 재활에 엄청 도움이 되고 이제 오면서 경치도 보고 힐링되는 것도 있어서 이제 걷는 것을 이제 중심으로 두고 하고 있습니다. 신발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기존의 러닝화 같은 신발들은 이제 아킬레스 부위를 너무 압박해가지고 사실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통증도 있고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나 이런 수술 부위가 걸리적거려가지고 저는 많이 못 신겠어서 한 사이즈 up해서 사놨던 신발들이 있어요. 이제 사이즈 미스로 잘못 샀던 신발들인데 그런 신발을 신고 있고, 사실 바닥은 이제 딱딱한 운동화들인데 그래도 조금 사이즈가 큰 운동화들이 신기는 압박감이 덜하고 이제 쿠션은 많이 없지만 편하게 오랜 시간 착용할 수 있어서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운동화들을 신고 있고, 사람마다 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수술 부위에 따라서 이제 신발의 편함을 느끼는 게 다를 수가 있으니까 꼭 신발 구매하실 때는 매장에서 신어 보시고 착용한 다음에 걸어도 보시고 어느 정도 돌아다녀 보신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발이 이제 수술 부위는 조금 널널하게 신어야 되니까 다이소에서 이렇게 고무줄처럼 늘어나주는 운동화 끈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서 이제 신발에다가 묶어가지고 신고 있습니다. 지금 통증은 이제 평소 걷는 정도로는 이제 발 뒤꿈치 통증은 이제 없는데 한 7km나 8km 이상 걸으면 뒤꿈치도 조금 통증이 생기고 이제 아킬레스건 쪽에 따끔따끔한 통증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달릴 수 있는 느낌은 있는데 아직까지는 통증이 좀 있기 때문에 달리는 운동은 무리하다고 판단해서 달리지는 않고 있어요. 근데 저번 주에 이제 재활 선생님 만났을 때 천천히 뛰셔도 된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 제가 스스로 무서워서 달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뒤꿈치 통증이 없어진 대신에 이제 무리하게 걷거나 뒤꿈치 두는 운동을 많이 하면 수술 부위를 이제 바늘로 찌르는 듯한 이제 통증이 좀 있고요.
장마 기간이라서 그런지 비가 오는 날에는 오기 전에 바늘로 찌르는 한 통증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예보는 거의 90% 확률로 아킬레스가 더 먼저 알게 되고요. 강하게는 아니지만 아킬레스를 늘리는 운동을 충분히 하고 있고, 그동안에 약해진 발목 힘도 기르기 위해서 벽에 기대서 앞꿈치 들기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상태 이제 4개월 때부터는 의사 선생님께서는 아주 천천히 달려도 된다고 하긴 하셨는데 아무래도 무서워서 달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어디를 가도 이제 걸어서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엘리베이터 타는 것보다는 계단을 올라가면서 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킬레스에 계속 있던 통증이 이제 점점 점점 종아리 쪽으로 올라오면서 회복도 되고 좀 근육도 강화되고 알도 배기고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하루의 루틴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면서 이제 족욕하고, 출퇴근길에 되도록 걷고 계단 오르고, 근무 시간에 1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뒤꿈치 들기 하고 앞꿈치 들기 하고 스트레칭 해주고, 퇴근 후 집에 와서는 이제 아이싱하고 요가로 이제 고관절이나 이제 전신 스트레칭, 아킬레스 종아리 마사지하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영양제는 칼슘, 마그네슘, 콜라겐 이렇게 먹고 있고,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영양제 먹고 있지만 콜라겐은 꼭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열된 아킬레스건이 회복된 뒤에 반대쪽도 끊어질까봐 무서워서 이제 양쪽 아킬레스 유연성하고 발목 강화 운동을 같이 하고 있고, 아직 통증이 있어서 120일이 넘었지만 금주는 금주 금연 중입니다. 그래서 담배는 아예 끊을 생각이고요. 3개월이 넘은 후에도 이제 음주 흡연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마음을 다스리고 무알콜 맥주로 견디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이제 수영장이나 목욕탕에 가서 물에서 할 수 있는 운동도 하고 이제 스트레칭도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이제 10km 이상 매일 걸을 수 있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통증에서 벗어나고 종아리 근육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은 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아킬레스 관련한 유튜브를 언제까지 계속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완전히 회복해서 달리는 지점까지 업로드하는 것이 목표고요. 8월에는 조선왕릉 원정대라는 이벤트를 신청했는데 당첨이 돼가지고 8월 22일부터 5박 6일 동안 매일 11km 정도 걷는 그런 이벤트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 가게 될 거고, 9월에는 이제 올레길을 한 3코스나 4코스 정도 가려고 비행기표를 예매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10월에는 이제 마라톤을 완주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10km를 뛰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km를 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획으로는 10월 달에 이제 10km 마라톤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많은 정보를 공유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제 기록하고 영상이 아킬레스 재활하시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